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 여러분께 선물도 전해드렸고 아쉽지만 배우분들과 감독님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네, 마지막 인사 말씀 한 말씀씩 좀 들어볼까요? 아, 그리고 기념 케이크를 또 준비하셨구나. 기념사진 먼저 찍어볼까요? 두 분이. 그래요, 저희가 준비한 또 축하 케이크 있습니다. 커팅은 뭐 따로 지금 상황상 진행을 못하겠지만 뭐라고 써있죠? 수상한 그녀 칠백만 기념 오말순 여사 칠순잔치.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 사진 찍어주시고요. 자, 갑니다. 우리 취재진분도 많이 찍어주시고요. 칠백만 돌파를 축하하며 하나 둘 셋! 찰칵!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요. 자, 이제 여러분들 배우분들 감독님 보내드려야 되는데 대표로 오늘 칠순을 <laughs> 맞으신 저희가 컨셉이긴 하지만 나문희 선생님께서 마지막 끝인사를 대표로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평생에 이렇게 관객을 많이 어, 모신 적은 처음입니다. 정말 이렇게 실감 아직은 나지 않지만 앞으로도 더더욱 제 평생에 정말 정말 어, 실감 안 나는 그런 관객 수를 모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 요 백에서 먼저 여러분들 사진 찍으시고요. 또 배우분들이 여러분들을 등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사진을 찍을 거예요. 기대되시죠? 네. 알겠습니다. 먼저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저희가 네, 받아주시겠어요? 여러분들 카메라 드시고요. 에스엔에스에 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예, 칠백만을 넘어서 팔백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이고요. 자, 모여주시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수상한 그녀 칠백만 돌파 오말순 여사 칠순잔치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을 또 바라봐 주시고요. 이 모든 것들은 관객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배우분들 감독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마지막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겠습니다. 관객분들을 배경으로 서주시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칠백만 돌파고 칠순잔치이기 때문에 다 같이 손으로 칠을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센스 있으시네. 좋습니다. 다 같이 칠을 들어주시면 돼요. 자, 관객분들 조금만 이제 모여주시고요. 네, 너무 너무 옆으로 붙지 마시고, 예, 네, 감사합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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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서, 여기서. 앞으로 나오시면 위험해요. 자, 우리 관객분들과 배우분들이 하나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기쁜 순간입니다. 다 같이 숫자 칠, 칠순잔치를 축하하며 칠백만 관객 돌파를 축하하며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우후후!
자, 이번에는요, 머리 위로 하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관객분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해주신 배우분들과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 천만 돌파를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네! 영화의 감동 계속해서 즐겨주세요. 오늘 사회를 맡았던 김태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